하이염.
삼식아 보석 다시 돌려 보내기로 했는데 이번에는 신용도 안 했네.
아요, 아요, 쓰라고 한 거 아니었어?
아, 쓰라고 했지.
덕분에 내가 가디언 토벌 캐리하고 다녔어. 아니, 저번 주에도 끝났는데 나 까먹었거든? 근데 별말을 안 하는 거야. 형 접속을 보니까 접속 안 하더라고.
아마 나 여행 가고 그래가지고.
그러면은 이 보석들도 내가 유의미하게 자기들 써주는 거야.
맞아, 근데 그거 안 받으면은 또 그 없어져요.
그지 그지 그지.
기간이 길겠지만.
그래가지고 내가 좀 쓰고 있었어요.
어.
보석들이 기뻐했겠네.
돌려줄게. 그 보트 끝나면.
안 돌려줘도 되지.
아니, 빌려줄게.
빌려줄게.
빌려줄게요.
야.
두 시간만 빌려줘.
그래 그래.
두 시간만.
응, 두 시간만 좀 부탁할게.
형 끝나고 다시 우편 보내는 거 잊지 말고. 알겠지?
오케이.
왜 바뀌었냐고.
어, 숙제 돌려야 되니까.
역전됨 씨.
아니 오빠 근데 어땠어요 여행? 어디 갔어 일본?
그래?
나 오사카.
어? 나 나 나 다음 주에 오사카가.
어?
아, 진짜?
다음 주에 또 가?
어.
자주 가는 거 같지?
재밌긴 했지.
그니까.
나, 나 유니버설 스튜디오 이런 데 갔어.
아, 나 유니버셜 감. 거기 귀칼 있잖아 지금.
기가 타고 왔지.
귀칼 메이플도 곧 콜라보요. 나 집에서 즐겨야지.
익스프레스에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.
다주 나 일본까지 가? 어? 누나 왜 사서 사서 고생해?
명훈이 돈 아꼈네. 아.
사서 고생하네.
명훈 스튜디오에서 즐긴다고.
아, 메이플.
아, 명훈 스튜디오.
메이플 안에서 손해봤네. 아.
아, 기가 콜라보 중이구나 그거.
아니 십일월에 이제 한대서 어, 이제 곧이야 곧.
오.
뭐 나오려나?
어이가 없네.
유니버셜 일본 왜 가는데?
명훈 스튜디오 on.
채팅을 보세요.
맞지?
아 뭐해?
아,
뭐하냐 삼식아 진짜.
삼식아 진짜 뭐하냐?
허접이셈?
아니, 찾고 있었네.
와, 진짜 오늘 첫 번째 리트 첫 번째 리트.
심각하다 심각해.
삼식아.
미안.
쌀, 쌀 생각만 했지 쌀 생각만.
갈 때까지 갔구나 그냥 삼식.
삼식아 우리는 바빠. 우린 돈 벌어야 돼. 너처럼 취미생활이 아니라고.
아니
미안하다 내가 발목을 잡았구나.
코스프레요
참 길게 하려고 진짜 작정했네.
내가 괜히 밥, 밥벌이 망쳤네.
발이 망쳤네.
그래 그래 안 갔으면 됐다.
아싸.
잠깐만 어디였어 눈?
또 하나 요동.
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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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또 또 또 또 또!
아니에요 삼식씨 당신처럼.
네, 아니에요.
그렇진 않아요.
노 삼식이에요.
또또치.
씨.
베가스.
이게 뭐지?
있어.
이거 몰라?
있어.
명훈이?
이거 몰라?
분리놀인가?
진짜 얼라다.
그러니까 애새끼가 따로 없다.
애새끼.
틀.
무적단어긴 해.
좀 많이 남긴 했네 명훈이는.
어, 멀었지.
한 오 년, 사, 오 년 있어야 되네.
나도 지금 응애들한텐 틀이지.
아니 요새 무슨 삼십 대면 다 틀이래.
아니 근데 우린 직업 특성상 좀 젊게 사는 것도 있어.
어, 어. 젊게 살잖아.
그러니까
알고.
그래.
우리 얼마나 엠지에 우리 쇼츠도 릴스도 맨날 밈도 알아요.
밈도 알지. 리바이 병장 그거 알고.
리바이 병장을 알아.
그럼 다 알고 아는데.
리바이
리바이가 조술 보이나.
진짜 엠지하다 엠지.
그게
그래도 에스파는 아잖아, 알잖아.
에스파 알지?
아,
됐어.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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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노바.
에스파면 됐어.
아니 이제 위플래시지.
위플래시.
아이브는 노래 안 나왔나?
아이브는 지금 해투 중 해투 끝나가지고 영화 냈어요.
해투? 해피투게더?
해외 투어.
해외 투어,
해외 투어요?
아 해외 투어. 해피투게더 씨. 별다줄. 아니 왜 이렇게 줄이는 거야? 별다줄 지려.
아니 해외 투어라고 하면 되지 왜
아, 해외 투어.
노래방 하는 줄 알았잖아.
아, 죄송합니다.
억간 게 뭔 줄 암? 해피투게더가 원조긴 함. 해투는.
아, 그 맞죠.
진짜 개억까 이거.
그니까 아니 왜 단어를 왜
아니 맞지?
그러니까 다주 머릿속으로 필터 한번 거치고 해투로 줄여야자고 해투 이러는 거야.
해피투게더 해외 투어.
호소 존나 하려고. 해, 해투 하면서.
아니 근데 아이돌 해투 얘기했는데
어.
굴러온 돌이 왜 바퀴를 빼냐고.
미안해 미안. 내가 배려가 적었다. 미안.
네.
아니 근데 막 그렇게까지 뭐라 한 적 없는데 왜 이렇게 긁혀가지고 씨.
어,
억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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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지줄이기.
억줄. 아 나 수박 개목 먹.
또 없냐?
아니 하면서 궁금하게
이야기하다가.
아니,
뒤지게 궁금해야 돼.
그러니까 엄청 뭐라 하면서 계속 계속 궁금해야 돼.
미야오.
세메 미야오.
미아오는 데뷔곡 이름도 미아오야.
어.
미야오. 근데 그 미야오 그 보니까 W가 아니고 브이브이더라.
데뷔곡도 미야오. 브이브이 맞아.
미야오.
미야오.
어이구야 나이가 이게 공오 년생? 여기는 다 공오 짱친들로 구성했나봐요.
미야오.
다 어려.
그니까.
미야오랑 Say My Name.
Say My Name.
십 년생?
야, 십, 십사 세?
아니 근데 막누나가 공일, 막둥이가 십일, 거의 산악회 구성.
아니.
히토미가 한동숙이야. 아홉 살 차이.
뭐요?
아홉 살 차이.
이가 한동숙이야.
명훈이랑 나랑 아홉 살 차이.
뭐야?
한토미 턱승주.
아 진짜 산유법. 아 산유법 개킹받아.
그러니까 한토미 턱승주 해가지고 둘이 아홉 살 차이.
어. <laughs> 턱승주. 아니 요즘에 진짜 나이들이 이게
일곱 명이네. 한 명 탈퇴했나? 아니.
아 나 물 뿜었네 씨.
한 명 탈퇴했나 씨.
잠깐만. 아니 아이돌계 산악회 에반데.
이천십이 년 방송 데뷔.
아 뭔가 새로 배우니까 신선하네.
나 갑자기 피, 피 새거 돌아.
잡기?
잡기.
아, 잡혔다. 나 진짜 알겠는데 이거?
얼마 안 됐는데.
괜찮아.
괜찮아.
나 죽어도 깨겠지.
어 무력만 하면 돼.
추워요. 어 칸형 얼어 죽는다.
추워.
어우야.
열한 시.
어 뭐야 왜 왜?
이거 너무 빨리 열었어.
어 동생 못 왔어?
이거 무력이 빡세거든요.
어.
나 없으면 무력 되나?
열심히.
열한 시 여섯 시.
무력 빡세게 해봐. 그 스택 봐 본인.
여섯 시도 사람 좀 가라. 여섯 시 사람 좀 가라.
밑에 밑에 스택 봐. 어.
그럭저럭 속도 나오고 있긴 해.
여기 여섯 시 봐줘. 여섯 시 봐줘.
Good! 나 없어도 되네.
나이스.
굿굿.
다들 키오프는 얘기 안 했네?
아, 키오프? 아이, 좀 아껴놨지. 다음 주에 얘기하려고.
아, 아 그래. 들어.
형 너무 먼저 먹지 말자. 우리 다음 주에 또
어.
그래 다음 주에 다음
다음 주에 먹게.
어, 같이 먹어.
주에 다주 하는 거 알려준다.
어우, 치사량. 아.
치사냐.
너무 많은 지식이 한꺼번에.
모래가 이글루야?
어, 수록곡.
그럼 막 에스키모 이렇게 분장.
아, 이거
얼었다.
나 동결 나 동결사. 이건 나 동결사.
아우, 나도 동결이다.
피 일로 살아 이거.
하나?
케어해주면 좋음.
어, 잠깐만, 잠깐만.
나 여기 바로 옆에 같이 올려
아니 잠깐만 이것도 틀린 거였어?
이
예.
아니야.
나 나 나 나 허리 꺾인다. 나 허리 꺾인다.
네.
표적.
진짜.
어떻게 드려야 돼요?
아니 나 올려 있었어. 나 올려 있었어.
아니 키오라 아니야 키오라?
나도 죽어.
아, 키오프가 공식 그거야, 이름.
어, 나, 나 풀어줘, 풀어줘.
그니까 왜 키오프야?
뒤
키오라 아님?
몰라, 거기가 공식이 정하니까.
뒤 풀어주세요.
설설인 죽여줘.
어, 잠깐만.
하나만 해.
유튜브 태그 이거 샵 순준 뭔데 이거?
풀어줘.
보는 보는 중. 보는 중.
야, 풀어래, 풀어래.
내가 안 죽으면 돼.
이거 뭐야?
뭐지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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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 한 명밖에 안 남았지?
우리 일퇴할 수도 있어.
어?
기믹 무력 기믹만 안 나오면 될 것 같긴 해.
아니 아, 뭐야 아홉 줄 까라고!
미친 새끼.
두 줄, 두 줄, 두 줄, 두 줄.
죽었다.
오, 야, 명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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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훈아.
뭐야?
야 제발!
수도만 차도 되긴 하거든.
어?
제발.
어, 나 피가, 나, 나, 나 포션, 나 포션 없어. 나 포션 없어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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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야, 어, 뭐, 뭐, 뭐 눌러, 뭐 눌러야 돼?
아, 제발.
채우는 게 나아.
뭐 눌러야 돼? 뭐 눌러야 돼?
아 아직 아직 채워야 돼. 그냥 뭐 하지 말고 나중에 컨트롤 Z 한 번만
어, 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
오케이.
명훈아 제발!
어, 씨발.
그냥 그냥 때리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
아, 제발. 아, 제발.
X 더 써야 돼 어차피.
오케이.
아, 제발.
어?
이게 뭐야?
어, 어, 이거 그거 아니야?
나비저가 이거 안 하면은
이거 잠깐 이거 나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예 아예 밖으로 나가.
밖으로, 밖으로, 밖으로.
좋다, 좋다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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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컨트롤 X로 해야 돼. 컨트롤 컨트롤 X.
나이스 명훈. 어?
야 근데 이거 죽을라나? 안 죽을 수도 있는데.
잠깐. 어.
대명훈.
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조질 뻔했네.
한 명씩
멋있었다.
세이브 캐리.
아, 지렸다.
야 이건 인정.
와, 최후의 일 인.
최후의 일 인.
마세이다.
지렸고, 지렸고.
고려장들 말이 없네. 휴.
인별 한번 비워야겠는데.
당연히 깰 거라 생각하고 형 누나들은 아이돌 검색하고 있었는데 이거 보니까 깼네.
야,
그러니까 당연히 깰 줄 알고 우리 키오프야 키오라냐 이런 얘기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딱 들어오니까 다 죽어있는 거야. 그래서 이상.
아, 이거 어차피 아 그거 아니야.
아, 그거 아니구나.
아!
아, 고마워요.
고마워요.
아, 고생했습니다. 빨리 끝났다.
끝끝.
금방 했어 금방 했어.
금방 했어, 금방 했어. 휴. 오.
짜냐.
오, 냠냠.
뼈.
어, 피곤해. 여섯 개.
고생했어.
야무졌다.
고생했어.